아들을 장가를 보내면서 염려돼서 한 말입니다. 내가 선생 노릇도 해봤고 사장 노릇도 해봤고 목사 노릇도 해봤고 그런 노릇을 다 해봤는데, 그런 노릇이라는 게 사람 노릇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인격을 베이스로 하는 거예요. 인격이 바탕색을 하고 하는 말이에요. 그런데 사장 노릇이나 교수 노릇이나 목사 노릇이나 이것은 기능적인 측면이 많아요. 선생은 아는 게 많으면 선생할 수 있고, 사장 노릇은 월급 주면서 할 수 있고, 목사 노릇도 설교를 할 수 있고, 같이 안 살잖아요. 그 사람들하고. 학생하고 내가 같이 안 사니까 내 생활이 노출이 안 되죠. 그러니까 적당히 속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가정이라고 하는 것은 같이 사는 관계란 말이야. 24시간 365일 한 방에서 같이 사는 관계야. 다 노출이 되는 거예요. 목사가 자식한테 목사이기가 참 어렵고, 목사가 마누라에게 목사이기가 참 어렵습니다. 자식에게 교수이기가 어렵고, 내가 해보니까 가장 어려운 노릇이, 그 중에 제일 어려운 노릇이 남편 노릇이에요. 남편 노릇. 여자는 아마 마누라 노릇이 제일 어려울 것 같아요. 아들이 이제 33세 장가를 가는데 남편 노릇을 한 번도 안 해봤잖아요. 한 번도 안 해봤어. 아들 노릇만 했거든요. 아들 노릇은 33살까지 어떻게 했습니까? 제가 아들 노릇을 했습니까? 내가 부모 노릇을 했습니까? 아들은 아들 노릇을 안 했어요. 부모가 부모 노릇 했지. 그게 뭐냐 하면 자식 비율을 맞춰줬죠. 가장 비율을 맞춰줘요.
그러니까 부모에게 대접만 받다 가는 거지 뭐. 지금까지 자기 비율을 맞춰주는 부모, 어머니, 아버지 밑에 살았단 말이야. 그런데 결혼식을 하면 그날로 남편 노릇을 해요. 남편 노릇은 공부도 안 해봤고 책도 안 봤고 연습도 안 했고 덜컥 덜컥 부부, 덜컥 부부. 바둑에 덜컥수라는 게 있거든요. 덜컥수. <laughs> 덜컥수가 뭐냐 하면 하수들이, 고수는 딱 보고 생각해서 몇 수를 내다보고 생각해서 딱 놓을 자리에 놓는데, 하수들은 덜컥 갖다 놔버려. <laughs> 덜컥 갖다 놓고 죽을 자리에 갖다 놔. 그래놓고 후회를 해요. 물려달라고 그러고 후회를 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고수들은 생각하고 바둑을 놓고 하수들은 놓고 생각해. <laughs> 그 덜컥수 뜨는 바둑처럼 덜컥 부부가 됐거든요. 아무 계획 없이 연습 없이. 그게 얼마나 어려우냐. 이날까지 부모에게 섬김 받다가 이제 그리 섬겨주는 사람이 없거든요. 마누라가 섬겨주나? 남편이 섬겨줘요? 딸은 딸 노릇만 며느리 될 사람이 30살인데 30년 동안 딸 노릇만 한 거야. <clears throat> 외동딸로 컸어. 얼마나 귀염만 받았어요. 사랑받고 귀염받았단 말이야. 그런데 남편이 그렇게 사랑해주고 귀여워해 줍니까? 아, 신혼 때는 그래 하겠지. 전혀 공부 없이 연습 없이 덜컥 부부가 됐단 말이에요. 덜컥 부부. 그 덜컥 부부가 남편으로 마음이 자리 잡고 마누라로 마음이 자리 잡으려면 몰라, 한 30년은 걸릴걸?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나 하면 자식들이 한 30살 정도 되면 부모를 좀 생각하는 마음이 있어요. 부모를 이해하려고 그러고 부모를 생각하려는 마음이 좀 있어.
그러니까 30년 동안 아들 연습만 했단 말이야. <laughs> 아들 생활만 했단 말이야. 그런데 이게 남편 생활을 하려면 한 30년 걸려야 돼. 딸이 30년 동안 딸 생활만 했어. 딸 생활만. 그런데 마누라 생활로 자리 잡으려면 한 30년 걸려요. 그 기간 동안 많은 갈등하고 불화하고 부딪히고 못 살겠다 하는 상황이 와요. 그러니까 면허증 없이 차 몰고 나가서 그것도 제일 복잡한 도로에 <laughs> 제일 위험한 도로에 운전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남편 면허증이 없어. 마누라 면허증이 없다니까. 그 면허증 따는 게 뭐냐? 남편 면허증을 딴다는 게 뭐냐? 내 마음속에 내가 사는 목적이 마누라를 위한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가면 그게 면허증 딴 거예요. 마누라 마음속에 나는 나 없다. 나는 남편을 위해서 나는 산다. 그 마음이 딱 자리 잡으면 마누라 면허증을 딴 사람이에요. 근데 그 마음 드는 게 내가 살아보니까 한 30년 걸려요. 몰라, 이 말씀 듣는 사람이 목사님은 참 당신은 실패했습니다. 그럴지 모르지만은 내 경우는 그래요. 한 30년 지나니까 완전히 그 마음이 자리 잡았어요. 그래서 사람 노릇 가운데 내가 경험한 게 그래요. 제일 어려운 게 남편 노릇이더라. 남편 노릇이더라. 내가 여자가 안 돼봐서 모르지만은 여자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제일 어려운 게 마누라 노릇이다. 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이 결혼했으면 화목했을까? 공자님은 불화했다 그러잖아요. 왜 불화했을까? 이론을 몰라서? 화목하는 이론을 몰라서 불화했을까? 잘난 양반이 얼마나 자기가 강했겠어요.
공자인데, 내가 공자인데 <laughs> 많은 사람이 공자님, 공자님하고 선생님, 선생님하고 다 우러러 받드는데 그 마누라도 아이고 공자님, 공자님 그게 돼요? 그거 안 되니까 공자님 마음속에 섭섭해가 있었을 거고, 소크라테스가 또 불화했다 그러잖아요. 내가 소크라테스인데 마누라가 소크라테스 선생님 했겠어요? 말은 잘한다 지라고. <laughs> 그랬겠지. 말은 잘한다. 목사 부인들이 남편 목사가 설교하면 말은 잘한다. 그 말 잘하기가 쉬운 줄 알아요? 네 올라가서 설교 한번 해봐라. 그 하기가 쉽나? 말 잘하기도 쉬운 건 아니야. <laughs> 예수님이 결혼했으면 석가모니는 오죽했으면 출가했을까? 가정을 버려두고. 이 세상에 제일 훌륭하다는 교황님이 남편을 알아요? 우아하게 거룩하게 그분이 마누라와 같이 살면 거룩한 신부님, 거룩한 스님, 거룩한 비구니, 가정 가지고 부부가 살면 그렇게 우아하게 거룩하게 그게 될 것 같아요? 더 안 됩니다. 왜? 잘난 양반들이잖아 다. 내가 잘났다고 마누라도 잘났다고 여겨주느냐 이야. 그 여겨줄 수가 없죠. 그냥 평범하게 사는 거지. <clears throat> 얼마 전에 유명한 부부 행복론을 강의하시는 그분이 교수지 아마? 그분이 마음의 괴로움 때문에 극단적인 선택을 한 분이 있거든요. 그분 강의를 들으면 부부 싸울 일이 없어. <coughs> 부부 행복에 대한 모든 길을 다 가르치죠. 유명한 분이었어요.
부부라는 것은 날마다 공부 안 하고 시험 치는 겁니다. 학교 시험은 그래도 예습이 있고 복습이 있고 시험 준비하잖아. 시험 어디에서 어디까지 시험 낸다는 그 과목이 있잖아요. 그걸 가르쳐 준다니까 선생이. 여기서 여기까지 공부해라. 그걸 가르쳐 줘도 시험이 어려워. 부부 시험 문제는 날마다 새로운 문제야. 새로운 문제. 처음 보는 문제예요. <clears throat> 도 중에 최고의 도가 부부야. 부부. 부부. 사랑 중 최고의 사랑이 뭐냐? 부부사랑. 이거 통과하면 다 통과돼요. 이거 통과되면. 예수님 장가 안 가봐서 부부 이야기가 성경에 별로 없어. 그러니까 아들 장가를 보내면서 마음에 걱정이 되는 거야. 다 지가 잘났잖아요. 지 못난 사람 없잖아. 다 제가 잘났어요. 제가 제일 똑똑해요. 그런데 내 마누라는 나를 똑똑하게 여기질 않습니다. 내 남편은 나를 똑똑하게 여기지 않아요. 딱 자존심 상하죠. 자기만큼 딱 봐주는데 무시한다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을 딱 보면 그 사람만큼 보이잖아. <laughs> 그렇죠. 그런데 쟤는 그 이상으로 봐주기를 바라거든요. 예수님의 사랑, 부처님의 자비, 공자님의 인애, 단군 사상의 홍익사상, 다 좋은 말들이 어디에서 이루어지나? 여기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도 중에 최고의 도가 부부의 도더라.
혼자 살면 모른다. 혼자 살면 모른다. 홀로 성인이 어떻게 부부를 아나. 그래서 노릇이라는 게, 사람 노릇이라는 게 가장 난해한 노릇이 남자는 남편 노릇이고 여자는 마누라 노릇이더라. 그 면허증이 뭐라고요? 면허증 따는 것. 난 너를 위해서 있다. 그 마음이 딱 내 마음이 자리 잡으면 면허증 딴 거예요. 그 면허증 따면 부부 운전이 쉬워요. 하나 걸릴 게 없어요. 불화할 일도 없고 화날 일도 없고. 면허증 땄습니까? 그 면허증만 따면 됩니다. 다 면허증 없이 부부 운전하는 거예요, 지금. 면허증 없이 부부 운전하니까 날마다 사고가 나는 거지. 마칩시다.